2025 현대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번 모델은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커다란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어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측면은 균형 잡힌 차체 비율과 강인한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며 대형 휠과 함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테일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 공간은 넓고 안락하며 프리미엄 SUV다운 고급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3열 좌석까지 충분히 넓은 공간을 확보하여 대가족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화된 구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동 시트 기능과 다양한 수납 공간을 갖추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주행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최신 파워트레인과 개선된 변속기가 탑재되어 안정적이면서도 효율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어 안전한 주행을 도와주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정숙성이 뛰어나며 도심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고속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특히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는 설계가 적용되어 가족 단위 이용자들에게 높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2025 현대 팰리세이드는 디자인, 성능, 안전성, 편의성 모든 면에서 크게 발전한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인 SUV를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스크립트를 조금 더 길게 확장해서 영상 길이에 맞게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